네, 안녕하세요. 카카오원플 대리기사 암흑가예요. 오늘은 팔월 칠일 금요일이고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예고한 바와 같이 오늘은 칠월 정산서를 뽑아보는 날입니다. 자, 칠월 정산서를 하나하나 살펴볼 텐데요. 제가 유월 달에 말씀드렸을 거예요. 유월 달에는 너무 카카오 원플 대리에 집중을 하지 못했다. 제 일이 바빠서. 칠월 달에는 한번 집중을 해보겠다. 예, 그 약속을 지키려고 좀 집중을 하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우리 일이 다 그렇잖아요. 투잡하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에는 너무 잘 했어요. 제가 좀 힘들어도 참고 했는데 투잡이다 보니까 어우, 이십 일부터 몸이 무너지더라고요. 그 이십 일부터 이십오 일 그 넷째 주는 거의 매출을 못 올렸어요. 그런데도 제가 오늘 정산서를 빼보고 깜짝 놀랐어요. 하여튼 제 생각보다 예상은 했어요. 어느 정도 유월보다는 많이 나올 수 있겠다 했는데, 어우, 카카오 원플 대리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게 좀 고무적이고요. 얼른 형님, 누님, 동생분들한테 빨리 오픈해 드리고 싶어요. 제가 하나하나 열어가면서 오픈해 드릴게요. 자, 메뉴를 보시면 일단은 서포터즈를 중심으로 했어요. 왜 그러냐면 저는 서포터즈 기사는 아니에요. 서포터즈와 일반 콜을 병행하는 기사인데 유월 달에는 유독 서포터즈 이벤트가 많았어요. 하루 플러스 만원 이벤트, 일주일 플러스 십만원 이벤트가 두 번인가 세 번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칠월도 서포를 중심으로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자, 서포를 한번 볼게요. 서포터즈 보시면 칠월달 보시면은 요렇게 일 일부터 일, 이, 삼, 사, 일요일날은 쉬었고요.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이는 없죠. 요렇게 빠진 날은 서포를 안 한 날이죠. 십, 십일, 십이 없고요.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일도 없고요. 이십, 이십일 일도 없네요. 이십이, 이십삼 일도 없고요. 이십사, 뭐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에서 서포 삼십일 일까지 어, 총 이십삼 일 동안 총 백삼십칠만 육천팔백구십이 원을 탔고요. 제 칠월 서포 내역입니다. 그리고 운행 내역을 보시면은 제 칠월달 운행 건수가 있죠. 일반 대리예요. 서포 이외의 거. 총 운행 건수는 백칠십오 건이고요. 총 운행 요금은 백칠십이만 팔천 원에, 팔천 원이네요. 예, 아까 거 플러스 하고 또 서포 인센티브가 있죠. 그거 플러스 하고 서포에 대한 삼 점 삼 퍼센트 떼고 카카오 일반 대리에 대한 이십 퍼센트 수수료 떼고 과연 칠월 제가 얼마나 많은 순수익을 거뒀는지 짠! 제가 유월처럼 아주 정확하게 토시 하나 안 빼고 표를 만들어 봤어요. 이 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표를 보실게요. 암흑가 카카오 원플 대리 칠월 정산서 있어요. 아, 첫 주부터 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일이네요. 아, 저는 주일날은 일을 안 해요. 이건 제 철칙이니까요. 예배만 드리고 그날은 재충전하는 시간이라서 항상 저는 주 육 일, 육 일 근무를 하죠. 자, 첫 주 볼게요. 수요일날은 첫날이라서 아주 가볍게 서포만 탔어요. 다섯 콜 타서 이렇게 수익이 구만 얼마 나왔고요. 자, 목요일 날부터 이제 텐션을 올렸죠. 제가 유월 달에 약속한 부분이 있어서 열심히 했어요. 서포 여섯 건 풀로 탔고요. 인센 육만 오천 원 받았고요. 자, 카카오 매출도 세 건을 해서 칠만 칠천 원. 총 목요일 날 아홉 건을 타서 그래서 최종 수익이 십팔만 원 정도 됐네요. 자, 금요일이 되게 중요해요. 금요일 날 보시면 금요일이 삼 일이죠. 예. 금요일 날 제가 요거는 이월 된 거고요. 어, 서포 여섯 개를 충실하게 잘 탔어요. 그리고 이제 일반 카카오 대리를 이렇게 세 콜을 탔어요. 이거 두 콜, 제휴콜은 그 다음 날로 넘어가니까 두 콜로 보이잖아요. 제가 칠월 사일 날 볼게요. 네, 맨 밑에 있죠. 이게 칠월 삼일 금요일 분, 요거 분까지 세 콜을 타서 팔만 삼천 원을 탔어요.
아, 경유콜이 칠만 원이나 돼요. 이거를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제가 맨 마지막 콜을 맨 위에 보시면은 파주 법원이라는데 아주 오지예요. 거기서 그냥 밥 먹고 첫차 타고 들어오려고 그 콜을 잡아서 세 시 이십구 분에 마쳤어요. 이제 그 밥 먹으라고 식당고 가가 있거든요. 그걸로 터터터터 걸어가고 있는데 어떤 승용차가 쓰더니 어, 시내까지 태워다 주겠다는 거예요. 그것도 태워 탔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예전에 제 밑에서 일했던 직원이었고요. 그러니까 알바를 했던 직원에서 제가 잘 못 알아봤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그분이 파주에서 대리운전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전화가 그분한테 울리더라고요. 울렸는데 아까 저희가 밥을 먹으려고 그랬던 그 동네 치킨 가게 사장님이 급하게 인천을 가야 되니 기사가 필요하다면서 전화가 온 거예요. 근데 정중하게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길방은 절대 안 타요. 왜냐면 돈 몇 푼 벌자고 길방을 함부로 탔다가 사고가 나면 답이 없어요. 노답이거든요. 길방은 절대 안 타는데 이분이 아니 사장님 그러면 사장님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거기 가서 제가 모셔다 드릴 테니까 그분 모셔갖고 인천으로 좀 데려다 줄 수 있냐고 하길래, 아 저는 길방은 보험이 안 되기 때문에 안 된다니까, 아 주민등록번호를 하면은 그분이 노찌를 하기 때문에 올려주고 보험을 해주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탄 거예요. 그래서 현금 육만 원을 받은 거고요. 근데 현금 육만 원도 수수료 안 떼셨어요. 그냥 육만 원, 감사하게도 육만 원 받고 가게 돼서 요때 매출이 큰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경유 팁은 거의 없어요. 매출에 비하면은 뭐 삼, 사, 오, 육, 칠, 뭐 칠만 원도 안 되는데 이것 때문에 한 십사만 원 됐어요. 그래도 적죠. 뭐 하여튼 이래서 매출이 큰 거고요. 진짜. 그래서 이날 순수익이 이십오만 오천 원이 넘어갔어요. 어마어마하죠. 아, 토요일 날은 왜 이렇게 매출이 크냐면요. 어, 이벤트 기간이었어요. 삼십, 일주일 동안 삼십 콜 이상 타면은 십만 원 플러스 해주는 이벤트잖아요. 유월 때 보면은 유월 맨 마지막 날에 제가 여섯 콜을 탔죠. 그리고 칠월 달에 오, 육, 육, 오 하면은 삼, 총 삼십삼 콜을 타서 여기 십만 원이 플러스 된 거예요. 그래갖고 이 서포 인센이 십삼만 삼천 원으로, 그리고 카카오 일반들이 칠만 원 해서 이날도 최종 수익이 이십오만 사천팔백오십오 원이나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우리가 형님, 누님, 동생분들이 활용해서 수익은 최대한 올리셔야 돼요. 그게 암흑가의 지론입니다. 자, 두 번째 주 한번 볼게요. 육 일부터 십일 일까지인데요. 아, 그 주도 서포 이벤트가 있는 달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서포 이벤트가 있는 달이면 십만 원이 애 이름이니까 열심히 타요. 그래서 월요일날 여섯 콜, 화요일날 다섯 콜, 수요일날 네 콜, 서포만요. 목요일날 다섯 콜, 금요일날 다섯 콜, 토요일날 다섯 콜 해서 딱 삼십 콜 맞췄어요. 그럼 십만 원이 플러스 되잖아요. 그래서 토요일날 보시면 서포 인센티브가 삼만 삼천 원 플러스 십만 원에서 십삼만 삼천 원이 된 거예요. 그, 그 주에 되게 제가 열심히 일했던 것 같아요. 월요일 날은 서포 포함해서 일곱 콜, 화요일 날은 일곱 콜, 수요일 날 여섯 콜, 목요일 날 일곱 콜, 금요일 날 일곱 콜, 토요일 날 일곱 콜 탔고요. 보통 평균 십오만 원을 훌쩍 넘긴 것 같아요. 이 주에는. 월요일 날은 십삼만 육천, 화요일 날은 십육만 팔천 원, 수요일 날은 십삼만 사천 원, 목요일 날은 십사만 칠천 원, 금요일 날은 십육만 삼천 원의 순수익을 올렸고요. 토요일 날은 인센까지 포함하면 이십칠만 구천 원의 순수익을 올렸어요. 이게 아마 최대 순수익인 것 같아요. 칠월달 칠월 십일일 날 이십칠만 구천삼백육십칠 원이 이 암흑가의 하루 최대 순수익이네요. 그러니까 카카오 일반 원플도 충분히 하루에 수수료나 세금 다 빼고도 삼십만 원을 벌 수 있어요. 투자비라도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어, 셋째 주 십삼 일부터 십칠 일까지도 어, 서포를 중심으로 해가면서 잘 탔죠. 뭐 서포만 보시면은 십삼 일날 월요일날 구만 칠천 원, 십사 일날 십이만 원, 수요일날 구만 삼천 원, 십육 일 목요일날 십일만 구천 원, 십칠 일 금요일날 십일만 구천 원. 일반 대리까지 탄 거 합치면은 보세요. 월요일날 십칠만 팔천 원. 이거 순수익입니다. 매출 아니에요. 화요일날 십오만 팔천 원, 수요일날 십만 팔천 원, 목요일날 십일만 구천 원, 금요일날 십칠만 천 원, 토요일날 십육만 팔천 원. 아, 근데 여기서 고무적인 거는 제가 토요일날은 그냥 일반 대리로만 탄 거잖아요. 제가 가끔씩 그러니까 그날 그날 따라서 서포를 하든 일반 대리하든 선택을 하는데, 이번 달은 워낙 서포 이벤트가 커서 서포를 중심으로 했지만 일반 대리도 저 이 정도 타요. 일곱 콜에 이십일만 원 탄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수수료 빼고 십육만 팔천 원 순수익이에요. 이거 아마 영상 올라갔을 거예요. 영상 참고하시면은 일반 우리 카카오 원플 대리는 제가 어떻게 타는지 잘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자, 네 번째 주 볼게요. 이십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예요. 제가 첫 번째 주, 두 번째 주, 세 번째 주는 정말 열심히 잘 탔어요. 몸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하지만 투잡의 한계를 느낀 거죠. 너무 힘들더라고요. 몸이 좀 무너졌어요. 그래서 넷째 주 이십 일부터 이십오 일은 어, 정말 나가는데 의의를 둘 정도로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월요일은 겨우겨우 버텨서 이십 일 월요일 날은 서포 여섯 콜 타고 그나마 뭐 일반 대리 한 콜 큰 거 타서 십삼만 오천 원의 수익을 얻었지만 화요일 날은 서포 시작도 못 하겠더라고요. 힘들어 갖고 그냥 일반 대리 두 콜 칠만 오천 원 타고 얼른 들어와서 쉬었고요. 그래서 육만 원. 수요일 날은 그냥 서포만 두 콜 타다가 그냥 끊어버렸어요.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그냥 뭐 오만 원. 목요일 날도 서포도 시작할 힘도 없어갖고 그냥 일반 대리만 세 콜 타갖고 얼른 들어왔어요. 육만 원. 그러니까 수익이 형편없죠. 이게 바로 투잡의 한계인 것 같아요. 정말 제가 전업이고 여기에 몰입했으면 아, 이 정도가 됐을 거예요. 저는 이러, 요 주의 매출이 좀 아까운데 그래도 여러분 이따가 어, 최종 수익을 보시면 놀랄 거예요. 이런데도 일주일을 망했는데도 그런 수익이 나나 할 정도로 제가 생각한 것보다 많은 수익이 났어요. 그 토요일 날은 일반 대리로만 했어요. 이것도 아마 제가 영상으로 올려놨을 거예요. 이십오 일 토요일. 일반 대리는 또 제가 일반 카카오 원플은 어떻게 타는지 그걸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대망의 마지막 주입니다. 이십칠 일부터 삼십 일. 서포가 이벤트를 했어요. 일주일 십만 원 이벤트. 저는 충실하게 타서, 아, 미리 토요일 거는 미리 다섯 골 했지만 다 다섯 골씩 타서 삼십 골 타서 십만 원을 받았죠. 그래서 서포 잘 충실히 이용했고요. 자, 일반 콜까지 합쳐갖고 월요일 날은 뭐 십일만 원, 화요일 날은 십삼만 원, 수요일 날은 십이만 원, 목요일 날은 십사만 원, 금요일 날은 이십삼만 원. 이렇게 해서 제가 진짜 애누리 하나 없이 정확하게 서포터즈 세금 삼 점 삼 퍼센트와 우리 일반대리 이십 퍼센트까지 싹 뺀 순수익을 정리해봤습니다. 자, 칠월 피셔를 한번 말씀드려보면 저는 총 삼십일 일 중 이십육 일을 출근을 했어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십 일 넷째 주째는 어떻게 일했는지 기억도 안 나요. 거의 수익을 못 냈어요. 넷째 주를 제외한 나머지 주는 정말 유월 달에 약속드렸듯이 열심히 했어요.
하지만 넷째 주 때문에 투잡의 한계를 느낀 칠월 달이었다. 이렇게 제가 결론 내리고 싶고요. 일평균 콜수가 중요하죠? 역시나 똑같아요. 저는 일평균 콜수 유월 달처럼 육 점 사육 콜 나와요. 하루에 여섯 콜 정도 탄 거예요. 그럼 제가 객단가를 한번 봤어요. 여섯 콜 정도 탔는데 수익이 꽤 높잖아요. 완전 객단가 깡패죠. 객단가가 보니까 이만 육천오백 원이에요. 어? 얼마 안 되네 하실 수 있지만 이 금액은 수수료를 다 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매출로 보면은 삼만 삼천 원짜리를 여섯 콜을 거의 매일 탔다는 거예요, 제가. 근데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나눠 보니까 이십육 일을 했죠. 그 일평균 수입을 뽑아 보니 십오만 팔천사백삼십삼 원. 제가 항상 부르짖는 하루에 나오면은 수수료나 세금 빼고 무조건 십오만 원은 가져가셔야 됩니다 하고 형님, 누님, 동생분들한테 누누이 강조하잖아요. 그래서 최종 수입이 볼까요? 짜잔! 사백만 원이 넘었어요. 사백십일만 구천이백오십사 원이 이 암흑가의 칠월 카카오 원플 대리 최종 수익입니다. 어떠셨나요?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카카오 원플 대리 하나만으로도 순수히 사백만 원 이상을 벌 수 있다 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고, 보여드려서 저도 기쁘고요. 아, 근데 월 수익 공개는 이제 그만하려고 그래요. 왜냐면 어, 실질적으로 매일매일 일하는 것을 보고 형님, 누님, 동생분들이 노하우를 얻어가야 되는데 그냥 막연하게 아, 이렇게 돈을 많이 버네 하면서 누구나가 그냥 쉽게 카카오 원플 대리를 생각할까봐 월 수익 공개는 저는 이것으로 마칠 거고요. 모르겠어요. 또 나중에 아주 최저 금액이나 이거를 또 갱신한 금액이 나올 때는 제가 또 월 정산 금액을 올릴 수도 있고요. 또 구독자님들의 요청이 있으시는, 저는 구독자님들이 최고니까요. 다시 올릴 텐데 일단은 제 생각은 월 정산은 여기까지 하고요. 카카오 원플 대리 하나로도 어, 전달에 삼백오십 정도 순수익 벌었고요. 이번 달에도 사백 이상 벌었잖아요. 삼백 이상은 충분히 벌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 결론이고요. 항상 이 암흑가가 형님, 누님, 동생분들의 인생을 응원하면서 희망이 없을 때는 희망을 갖는 것만이 희망이듯이 카카오 원플 대리 하나로 투잡으로 형님, 누님, 동생분들도 희망을 찾으시기 바라면서 암흑가의 칠월 카카오 원플 대리 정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